북중미 월드컵 A조 월드컵이 아니라 이건 거의 꿀벌 대잔치. 아니, 이게 무슨 일이죠? 홍명보호에게 샤킬 오닐 신이 강림한 걸까요? 2026 FIFA 북중미 월드컵 조 추첨식이 열린 워싱턴 DC. NBA 전설 샤킬 오닐의 거대한 손에서 대한민국 이름표가 떡 하니 뽑히면서 A조 편성이 확정되었습니다. 이때부터 한국 축구 팬들은 심장이 쫄깃해지기 시작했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결과는 그야말로 최악의 상대를 시원하게 비켜간 기적입니다. 포트 1 개최국 멕시코 FIFA 랭킹 15위. 네, 개최국이라서 랭킹이 좀 높지만 미국이나 캐나다를 피한 것만으로도 이미 감지덕지. 이탈리아나 잉글랜드 같은 월클 깡패들 대신 고추장, 삼겹살 먹고 힘낼 만한 상대를 만났습니다. 물론 멕시코의 고지대 축구는 좀 무섭지만요. 숨쉬기 힘들어서. 포트 3 남아프리카 공화국 FIFA 랭킹 61위. MLB 스타 에런 저지가 뽑아준 선물. 포트 3에 있던 엘링 홀란드의 노르웨이나 가나의 재림을 꿈꾸게 하는 아프리카 강호들을 깔끔하게 피했습니다. 아프리카 아프리카 노래 부르면서 맘 편히 응원할 수 있겠어요. 하이라이트. 나머지 한 팀. 나머지 한 자리는 유럽 플레이오프 D조 승자. 이탈리아, 우크라이나, 튀르키예. 이런 매운맛 유럽 팀들 대신 상대적으로 순한 맛인 체코, 아일랜드, 덴마크, 북마케도니아 중 한 팀이 옵니다. 와, 이탈리아를 피했어. 이건 마치 맵찔이가 순대국집에서 다대기 빼주세요 했는데 주방장이 알아서 다 빼준 느낌. 특히 덴마크 21위가 가장 높긴 하지만 유럽 깡패들에 비하면 할만한 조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결론적으로 홍명보 감독님, 이거 정말 해볼 만한 조입니다. 멕시코는 랭킹빨, 남아공은 그냥 복병, 유럽 PO팀은 우리도 해볼 만한 상대. 팬들은 벌써부터 A조를 absolutely awesome, 완전 짱, 내 A로 부르며 행복 회로를 돌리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닭싸움에서 승리하는 것뿐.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